Down to ten seconds.
소음기 왜 쓰는지 물어보지 마요. 아, 근데 여기다 다는 게 이유가 있다고 저번에 누가 댓글에 달더라고. 저기 보세요. 저기 뒤에 미라.
잠깐만.
아, 씨포.
Op four has located a bomb.
네. 여기 달아가지고 그 밴딧이 그 본대 이거를.
그래, 당연하지.
밴딧이 이걸 보라고 형이 지금 보라고 해놓은 거야 이게 지금.
음. 어, 뭐야?
어, 뭐야? 뭐하니?
얘 의욕 급한 놈.
<laughs> 다른 사람 땄어. <laughs> 이거 뭐야 갑자기 갑자기 전 갑자기 전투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어. <laughs>
갑자기 어.
리전 떨어 죽는 거 너무 웃기네.
떼쳐 죽었나? 떼쳐 죽으면 끝인데.
아, 너무 웃겨. <laughs> 잠깐만. 어, 이거 앞몸만 이거 호기심 천국 하면 안 돼. 참아야 돼. 호기심 천국 참아야 돼. 아, 미라 호기심 참기 레벨 구십구. 어, 이거 아이고 너 떼쳐 있다 떼쳐 있다. 그거 할 때가 아니야! <laughs>
당연히 여기까지 얼굴 여기 내면 뒤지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 불비 있네. 이거 미라 거울 보기 참기 레벨 구십구야. 이거 진짜 이거 참기만 하면 이겨. 참기만 해. 어, 아이고! 근데 저기서 또 완벽하게 오른쪽 보면 형 보일 수도 있는데. <laughs> 어, 왔어. 저 씨포 깨졌죠? 그죠?
몰라.
씨포로 어, 경고음 들었죠? 저쪽에 왔다는 거. 철조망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네, 씨포로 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일단 넘어가고요. 어, 풀 메시지? 풀 메시지. 씨포 <laughs> 뭐 어차피 터졌겠지. 씨포를 살려, 살려놨겠어? 한번 그냥 눌러주는 거고요. 아, 근데 이거 뚫기 힘들겠다. 이렇게 보는 거 뚫기 힘들겠어. 공격팀이. 어우, 힘들게도 죽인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Last last last.
야, 이거를? 리전의 큰 그림이었나? 과연?
내 뒤에 있는 거 같아? 밖에.
뒤에?
어.
밖에? 아, 그럼 이겼네.
Fifteen seconds left.
그냥 포기한 거 같아.
이겼네, 이겼어.
Ten seconds to go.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 들어왔네, 안으로. 설치, 설치, 시간 싸움 하면 돼요, 시간 싸움.
Five seconds remaining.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
아이고.
You need to destroy it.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와!
Located the defuser.
우!
Destroy it. You have disabled the bomb defuser.
우!
Good work.
대박. 이 뭐야, 이게. 아까 리전이 왜 죽은 줄 알아요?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갔다가 리, 어, 글라스한테 머리 따여서 넘어지면서 죽었잖아. 어? 딱 우직하게 거기서 지켰어야지. 그 자리를. 어? 이나 이 trapdoor가 중요한 맵이 없는 것 같아. 여기가 제일 중요해.
어.
어, 어. 어디서 쏘는 거야? 나도 모르겠네.
죽기 전에.
그건 뭐 수술지가 있어도 상관없잖아.
You located a bomb.
그래.
어, 뭐야? 쟤 뭐야?
야야야야야.
<laughs> 자, 자. <laughs> 얘도, 어, 얘도 보통 내기 아니네. 얘도 보통 내기 아니네. 어. 어, 이 층이었네?
뭐야, 일 층 뚫고 있었어.
<laughs> 이 층, 아, 아, 예!
아이씨.
이 층이었어. <laughs>
Down to one friendly.
아까 그 밴드에 장전하면서 들어오는 클라스?
어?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laughs> 아, 에. 왜 이렇게 장전을 하면서 쌍으로 들어 들어오는 거야? <laughs> 우리 우리 우린 봤는데, 오우, 다행이다. 오우, 어우, <laughs> 어우, 어우, 숨 먹, 숨 먹는 줄 알았네. 어우. 지금 혼자 남았어요. 지금 이 대, 이 대 사예요. 이 대 사. 빨리 올라가줘야 돼. 빨리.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오! <laughs> 와우! 소음기라 모르네, 애들이 싸도, 그죠?
뭐?
아니, 왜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왜 저기 연기가 나길래 <laughs> 연기 보고 있었어.
<laughs> 역시 시몽키. 어? 저기서 연기가 나네? 어, 저건 뭐지? <laughs> 어? 어? 어, 저건 뭐지? 자, 뭔, 뭔가 보는가 동시에 멈춰서 일단 봅니다. 어? 어? 어?
<laughs> 나오나요? 아, 그 자리. 미라 잠깐 봐주세요. 아, 이렇게. 미라 잠깐만 봐주세요. 미라. 아니, 어, 아니 좀 가까이 있어, 더. 가까이 있어요. 썸네일 각 만드는 거니까 깔끔하게 싹 봐줘요.
아, 누구 와 지금.
어? 어. 저 미라 보이지도 않아, 버그 때문에. <laughs> 저 미라 보이지도 않아, 버그 때문에. 우질 거야. 와, 근데 에코 드론 설치 잘했죠? 와, 이거는 잘했다. 오. 애들 몰라, 몰라? 아니, 뭔가 도움이 되긴 하는데. <laughs> 애들 움직이는 거 보소. 저 미라가 너무, 너무 에러다. 아유, 진짜. 이 미라 뭔데, 이게. <laughs> 이게 뭔데? 관상, 관상용으로도 이건 안 좋아, 이거는. 어? 어우, 그냥 머리를 지나가네, 총알이. 씨. 어메, 어메, 살벌이다.
아, 나 저, 아, 저 봐줘야 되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머리 한번 나와.
한 명이 안 죽었어, 한 명이.
Op four is
죽었어 죽었어.
어, 죽었어.
defusing a bomb.
저기 막아야지, 이제 뭐.
Disable their defuser.
<laughs> 여기서 에코가 왜 날라오겠나 해나. <laughs> 글라즈 완전 당황. 아, 미라 설치한 거 보소, 저거.
Defuser located. Disable it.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저거 뭐, 어디에 써먹으려고. 오, wow! Wow!
One op four remaining.
뭐야, 누가 누가 남았어?
눈 감았어. 아, 몰라. 아! 아! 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진짜 영 점 일 초만, 영 점 영영일 초만 있었어도, 아, 아까워, 아까워.
Insertion in ten seconds.
바로, 지금 플레만 가도 애들이 뭐라 하는데 다이아 가면은 완전 현실 바,
아하.
Five seconds to go.
현실 거부. 애들 완전 현실 거부 개오질 거야, 아마.
어?
아하, 하하, 안해.
안해 안해.
You've located a bomb.
<laughs> 아, 안해, 안해 나왔어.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안해, 안해 나왔어요. <laughs> 오늘 땀이 많아가지고. 땀이 자꾸 나가지고 그래. <coughs>
야, 뭐 나와봐 좀.
아, 비켜봐, 시몽키들아. <laughs>
Bomb location compromised.
발키리도 비켜보래잖아, 너희들 좀.
Plan accordingly.
어, 비켜봐, 좀.
Op four has located a bomb.
와, 드론, 와, 느낌 좋아?
Be ready for assault.
드론도 한 방에. 느낌 좋고. Very, very nice하고.
빅브라더 미소가 가시진 않아요, 얼굴에서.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안 돼.
저거 뭐야?
Hey, no.
<laughs> 저거는
No.
Five seconds left.
으, 저건 뭘까요? 아,
Do not place here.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아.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Frost, come on.
아. <laughs>
왜 이렇게 멀리 가 있어 또? 이거 아니라고. <laughs>
저거 미라 뭐야 저거? 아, 지금 잘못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지금. <laughs> 아, 이거 뭐야? 미라 뭐야 저거? 저 미라 뭐야? 아, 전라운드에 짜증나고 있으면 무조건. <laughs> 맞아요, 인범님. 맞아. 자기가 당했으면 바로 그거 해. 카운터로. 맞아 맞아. 아, 인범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마지막 한번 시계 박자.
마지막 한번 세게 박아보자. 야, 이거를 다 들어왔네 이미 벌써. 뭐야 뭐야. 아, 이쪽 저기다 박으면 되겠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맨 끝에다 맨 끝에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 <laughs> 야 이씨, 이거나 먹어라이.
라이씨.
야이 정말 이 녀석이 이거나 먹어라이. 이, 이거나 먹어라이.
어디 갔냐 새끼.
어디 갔냐 이 새끼 이거. 어디 갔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미라 저 박아놓은 거 뭐죠? 미라 저 박아놓은 거 대단해요? 슬래지가 빨리 설치해러 올라가야지.
야, 누가 갖고 있어?
누가 갖고 있어? 슬래지 뭐 하는 거야? 아, 이걸 또 역정각을 또 만들어주나요? 아, 설치했으면 진작에 설치돼가지고 지금. 어, 저 미라 위치는 또, 아, 저것도, 저, 저것도, 미라 위치는 저것도 관상용 미라야, 저것도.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저것도 관상용 미라라니까? 저 오른쪽 잠깐 봐주세요, 오른쪽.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스샷.
어떻게, 어떻게. 아, 아. 아, 왜 그냥 웃기지, 이게. 어!
어, 아, 너무 잘해.
아!
씨.
아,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해.
아, 짜증나.
아!
갑자기 업어뜨린 거 있어, 이 자식.
아, 이 자식이 너무 잘해.
가만, 갑자기 엎어, 엎어치기가 어딨어. <laughs> Fast peeking 연습하고 있죠? Fast peeking. 간지 작살. 이게 실, 이게 어? 연습이 아니고 실제였으면 몽타야 넌 이미 죽었어, 엄마. 어?
그렇지.
그렇지. 너 방패 아니었으면 먼저 머리 따였어, 임마. 오, wow! Wow! 어.
오, 씨. 뭐야, 뭐야.
<laughs> 몸이 튀어나왔었죠? <laughs> 너무 웃겨. 오, 방금 거 좀 간지난다. 와!
Standing. Op eliminated.
Wow!
Mission successful.
Wow! Wow! 카메라 로밍 안 돌고 뭐하죠? 이제 돌아줘야지, 이제 돌아줘야지. 카메라야, 이제 와야 돼. 아, wow! 핑가 머리를 따버렸어요? 아니, 카메라야, 지금 와, 어디 가니, 카메라야? 아, 애들이 다 저기 있잖아. 어디, 어떻게 돌리려고 또. 가서, 가서 죽여, 그냥.
와봐, 와봐. 뭐야, 이거 왜 안 돼?
뭐, 뭐 하시나요?
왜 안 죽어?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eliminated.
이겼네요. 네, 다행히 이겼어요.
Mission successful.
뭐지?
<laughs> 그러면 오늘 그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어 고마 고마 고마워요. 어 아오 들어가세요 해줘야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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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